헌재에다 받겠다고요?
그러니까
이건 알박기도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해보겠다는 거, 막 가자는 겁니다.
내, 내란, 내, 내란 몸통이 헌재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막 가자는 거예요. 이건 놔두면 안 됩니다. 한덕수를 그대로 둘 수가 없어요. 아무리 의원님 친구고 그러지만 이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야. 내란의 이인자입니다.
오늘하고 한덕수 대행을 탄핵 소추해야 된다.
탄핵이요?
손 묶어놔야 돼요.
업무정지를 시켜놓아야 네 사람이 안가에 모였다.
예.
윤석열 최측근 서울법대 동기이고 또 이 사람을
윤석열 변호사 있고 최은순 변호사 있어요. 장모 변호사.
집사예요. 집사.
네, 그렇지.
집사 변호사예요.
집사 변호사. 그렇지.
집사 변호사예요.
집사 변호사네, 진짜.
네.
네, 이 사람을요. 사실은 헌법재판관 대법관의 추천을 임명을 하려고 했다가 반대가 돼서 안 했어요. 음. 윤석열도 안 한 것을 한덕수가 한단 말이에요.
못했죠. 한덕수가 진짜 나쁜 놈.
그 풀잎처럼 눕는 한덕수가, 예.
그 좋은 한덕수가 왜 이렇게 나쁜 한덕수가 됐냐?
네. 탄핵을 유발해서 자기 몸값을 띄워가지고 네.
진짜요?
그 차기를 좀 노리는 것 같아요. 권이거나 당권이거나 그 이유를 보는 거죠. 지금, 지금 이거 끝나는 게 아니라.
극우 보수층, 보수층에서 한덕수를 좀 보수를 결집시키는 야무진 행동을 그들 표현대로 야무진 행동을 시켜가지고 보수층이 바라보는 한덕수를 만들어서 대통령 후보로 내세운다.
네.
이 작전이다.
거,
이렇게 보고요. 한덕수 대행이 가지고 있는 경제 전문가다.
통상 전문가다.
외교 전문가다.
네.
통상 전문가다. 이러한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러한 부분을 가지고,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아유, 네.
그러니까 중도층에 어필할 수 있다. 이렇게 극우 보수의 시선을 확 집중시키고 음. 박수를 받는 그런 인사를 이완규를 지명했기 때문에 오늘 저녁이나 내일 모레 사이에 트럼프하고 대통령하고 전화할 거다.
음, 예, 예.
뭐 국민 여론이 있다.
예.
중도층이 어떤다. 중산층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나라를 위해서는 내란을 종식시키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한덕수 탄핵 업무 정지시켜야 돼. 그렇지 않으면 큰 코 다친다.
자, 내란 세력이 그대로 있습니다. 윤석열도 밖에 이제 윤석열만 자기 직위를 잃었을 뿐 그대로 있어요. 근데 음. 이 내란 세력이 자기네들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살아 못 살아요, 다 죽어요. 하지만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 내란 세력이 끝까지 시간을 버텨야 됩니다. 음. 버텨야 되는데 가장 좋은 카드가 한덕수였고요. 한덕수가 돌아와야 된다고 보수에서 계속해서 밀었습니다. 그런데 자, 한덕수가 이 자리에 있으면 검찰 수사도 경찰 수사도 공수처도 잘 안 될 거예요. 음. 이 있는 한 저는 수사를 막기 위해서 자기네들이 살기 위해서라도 계속 한덕수 체제를 끌고 가려고 그리고 결집시키려고 야 네가 해봐라 너밖에 없다 이러면서 계속해서 힘을 모아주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살기 위해서 그런데 이 한덕수에 대한 수사를 즉각 그 시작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다 빠져나갑니다. 이 내란에 사실은 윤석열 정부의 이인자였지 않습니까?
예.
이인자였고 내란을 눈앞에서 보고 그 허가한 사람이에요. 어찌 보면 십이 십이 때도 십이 십이 때도 장태완도 김오랑도 나오고 다 나왔는데 여기는 그 어찌 누가 잘못됐다고 소리치는 사람도 없고 신고하는 사람도 없었어요. 내란을 일 분이라도 먼저 알았죠.
그 사람들은 다 내란 공범으로 처벌해야 돼요. 특별히 직위가 있는 사람. 한덕수의 책임은 크고 무겁고 중요합니다. 그런데 음. 지금 계속 그, 어, 계속 지금 가려져 있는데, 가려져 있고 순한 척 이렇게 있는데, 네, 한덕수가 계속 더 많은 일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근데 음.
하지만 그 업무를 정지시키지 않으면은 계속 알박기 인사는 계속됩니다.
그럼에도 예.
윤석열의 임기가 삼 년 됐잖아요.
예, 예.
지금 임기 삼 년을.
예. 이 년 십일 개월.
그렇기 때문에 대개의 인사들이 지금 바뀔 때입니다.
지금 다 해야 돼요. 그렇죠.
음.
그,
그런데 그걸 알박기를 해놓으면은 새로운 대통령이 와서 버티면 못해요.
그 권력기관도 보통 이월쯤 하잖아요. 근데 인사가 미뤄졌는데 한덕수가 분명히 도장 찍기 시작합니다. 음. 경찰도 국정원도 검찰도. 그러면 말입니다. 윤석열 세력, 내란 세력을 한 칸씩 다 올려놔요. 오 급에서 이 급으로, 삼 급으로 못 올라가지 않습니까? 윤석열 때는 뭐 한 달 만에 하지만, 그런데 보면요, 윤석열 인사를 쭉 해놓고 알박기 인사를 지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급하게 탄핵해서 시급하게 그, 그 윤석열 대행을 정지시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한덕수 대행 부인 얘기를 또 해서 죄송합니다. 그 부인이 정치적 야망이 크신 분입니다. 그리고 한덕수 대행은 윤석열하고 똑같아서 부인의 얘기를 맹종합니다.
꽉 잡혀.
윤석열의 지시를 받은 한덕수의 이완규 법제처장, 이 나쁜 사람을 한덕수 대행이 임명한 것은 헌법재판소를 모독하는 거예요. 절대 이것은, 이것은 절대 안 돼요.
국민 모독이죠. 아주.
아, 이건 절대 역사적, 국민적 대한민국 헌재의 모독이다.
어.
한덕수가 조그마한 움직임으로 대한민국을 엄청나게 망쳐놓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